됐어요? 자, 특작 모의고사 오늘 1회 처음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이야기할 때 보기에 몇 퍼센트의 답이 있다 그랬어요? 보기에 70% 정도의 답이 있기 때문에 보기부터 좀 잘 봐달라고 말씀드렸어요. 20번 잠깐만 먼저 볼게요. 보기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번의 주장에 관한 문제이지만 1, 2, 3, 4, 5에서 고등학교 1학년하고 2학년 초반까지는 동사를 찾아야 된다고 했지만 고3 문제에 있어서는 주어가 중요하다 그랬지. 그지? 그럼 주어가 같은 게 뭐가 있어요? 몇 번하고 몇 번? 1번하고 3번에 자신이 못하는 거 남에게 요구하지 마. 네가 못하니까 남들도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2번하고 4번하고 5번은 이 긴 문장이 한 개의 단어로 줍니다. 2번에서 필요한 단어는 목표. 4번에서 필요한 단어는 믿음. 5번에서 필요한 단어는 장점. 요걸 가지고 가는 거고요. 자, 몇 년 전까지는 속담이 되게 유행을 했었지만 속담이 한동안 3년 정도 안 나오다가 작년 수능 특강 올해 이렇게 갑자기 속담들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첫 문장에 보시면 Why do you look at the speck that is in your brother's eye, but do not notice the log in your eye? 나왔죠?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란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라는 말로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갖고 하시는 거고요. 21번에 1, 2, 3, 4, 5 보기를 보시면 제일 많이 나온 말이 뭐예요? 섬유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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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유질이죠. 자, 하나 빠지는 거 있습니다. 뭐 빠질까요, 일단? 뭐 빠질까요? 5번에는 섬유질이 아니라 뭐라고 써 있어요? 고섬유질이라고 나왔죠. 그럼 얘는 주어가 달라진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똑같이 나온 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 뭐 있을까요? 섬유질 말고 그 다음에 나온 말. 얘들아, 지금 선생님 영어 물어보는 거 아니야. 한글 물어보는 거야. 1, 2, 3, 4, 5에서 많이 나온 말 또 뭐 있어요? 똑같은 말. 섭취. 1번에 섭취, 2번에 섭취, 4번에 섭취라고 돼 있죠. 그쵸? 그러면 우리는 섬유질이라는 말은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아요. 1번에서 필요한 말은 체중 감량의 도움 X. 2번은 온전한 식품을 통해 섭취. 4번은 보충제를 복용. 그러면 복용하라고 하는 거가 두 가지가 나왔네요. 뭐하고 뭐? 2번하고 4번에 있어서 온전한 식품을 통해서 혹은 보충제를 통해서 라고 나왔잖아. 그쵸? 그럼 그 둘 중에 하나가 답일 거라고 생각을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어디에 나와 있어요?
어디에? 어디서 찾으셨어요? 답을. 자, 마지막 문장을 보려고 했더니 these부터 시작해서 suggest that까지는 버렸죠. 근데 not only the fiber in these food에서 these를 동그라미 쳐야지. 이 음식이 뭔지에 따라서 보충제가 되거나 온전한 식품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죠. 맞아요? 그래서 그 윗문장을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요? Fruits, vegetables, whole grains and cereals라고 나왔죠. 얘네들은 보충제가 아니라 뭐가 됩니까? 온전한 식품이 된다는 거고요. 자, 우리 보충제라는 말 뭐 있었어요? 보충하다, 보완하다. Supplement라는 말과 또 complement라는 말이 보충하다, 보완하다라는 말이었고요. Implement는 뭐였죠? Do. 하다라는 말이었어. 그래서 implement가 나오면 항상 선생님이 supplement하고 complement를 줬고 나올 때마다 계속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도 보기를 보면 맨날 이렇게 표시를 해. 두 개냐 세 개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래서 보기를 갖고 하는 거랑 안 갖고 하는 거랑 엄청 많이 틀려요. 그 다음에 turn to the next page. 22번 가죠. 자, 22번의 보기에 있어서도 1, 2, 3, 4, 5에서 연결되는 거 한번 찾아보세요. 똑같은 말이 있진 않습니다. 1번에 온라인 커뮤니케이션하고 같은 말이 무엇일까요? 4번에 뭐라고 돼 있어요? E-health communication이라는 말이 있지. E라는 말이 들어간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인터넷에 관한 거기 때문에 온라인 커뮤니케이션과 e-health communication이 같은 말. 그 다음 그거랑 똑같은 게 하나 나와 있을걸? 3번에 뭐가 나와 있어요? E-business라는 말이 나와 있죠. E-business는 5번에 뭐랑 같아야 됩니까? 온라인 헬스케어 서비스 프로그램과 같겠죠. 맞아요? 자, 그렇다면 위에서 나온 말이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것이냐 혹은 e-business에 관한 것이냐를 찾아보셔야겠죠. 많이 나온 게 뭐예요? 사업이에요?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거겠죠. 맞아요? 그래서 첫 문장에 보시면 adoption, 그 다음에 healthy practice는 형용사 플러스 명사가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형용사를 명사로 바꾸라 그랬지. 그러면 healthy practice는 health로 갖고 가는 거죠. 맞아요? Adoption health requires, 그 다음에는 뭐가 필요하대요? Information. Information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 있어서도 health communication effort가 fail한다 그랬어요. People not read information. 사람들이 이걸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주제를 나타내는 연결어가 어디에 보여요? 2, 4, 6에 8, 여덟 번째 줄에 보니까 치사하게 that is도 어떻게 나오니? 나눠놨어. 한 단어씩. 사람이 얼마나 쪼잔한지 볼 수 있겠지. 자, that is라는 것과 같은 건 뭐뭐 있었어요? In fact, indeed, in other words, that is to say까지가 같은 말이었죠. 그래서 e-health communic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뭐뭐를 이용한다라고 돼 있죠? 컴퓨터를 이용하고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이용하고 이러이러한 것들을 이용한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답이 뭐가 됩니까? 1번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는 거. 그치? 자, 23번도 나눠봅시다, 보기에서. 23번은 보기에서 뭐하고 뭐로 나뉘고 뭐하고 뭐로 나뉘는지 가르쳐 주세요. Appearance가 1번하고 4번에 있고요. 그 다음에 뷰티라는 말이 3번하고 5번에 있죠. 그럼 위에서 많이 나온 말이 appearance가 많이 나오는 건지 뷰티가 많이 나오는 건지를 찾아보면 될 거잖아. 그치? 제목은 많이 나온 말이 답일 경우가 많았으니까. 자, 제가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두 번째 줄에 appearance라는 단어가 있어요. 1번이라고 쓰세요. 그 다음에 다섯 개 더 찾습니다. 다섯 개. 다섯 개 더 찾아주세요. Appearance와 같은 말. 자, 됐죠? 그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줄에 appearance가 1번. 그 다음 세 번째 줄에 있어요, 없어요? Appearance와 같이 보이는 단어가 없죠. 네 번째 줄에는 뭐가 보여요? look이라는 말이 appearance랑 똑같은 말이 되죠. 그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줄에는 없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줄에도 없고 일곱 번째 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Reflection이라고 하는 거, your reflection은 뭐예요? 너의 모습의 반영이기 때문에 appearance하고 look하고 같은 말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reflection 밑에 줄에 하나 더 있을걸요? 뭐라고 돼 있을까? How others see you. 다른 사람이 너를 보는 것, 그게 외모가 되는 거고요. 자, how others see you 밑에 줄에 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Appearance라는 말이 또 있고요. 자, appearance 밑에 therefore하고 a very social act를 넘어서서 끝에서 다섯 번째 줄에 또 뭐 나와 있어요? Look이라는 단어가 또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끝에서 세 번째 줄에 beauty care industry라고 해서 뷰티가 나왔어요. 하나 나온 거 얘기할래? 한 개하고 다섯 개하고 누가 이겨? 다섯 개짜리가 이기겠지. 그쵸? 그래서 appearance가 답이 될 수밖에 없고 다른 사람이 보는 거, 사회가 보는 것들이 너한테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내용이 계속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미디어를 통해서 선생님이 정상이 아니라 누구? 그 저기 마르고 날씬하고 V라인 애들이 정상인 것처럼 되어지는 세상이 한국이잖아요. 화장 안 하고 다니면 예의 없다고 욕먹고 그래서 하고 다녀야 되고 그런 것들은 조금 지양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내용일치는 안 할게요. 자, 그 다음에 28번 넘어갑시다. 자, 28번을 보시면 어법 문제가 조금 어렵긴 했어요. 근데 일단 동사가 1번도 동사인 것 같고 2번도 동사인 것 같고 3번도 동사인 것 같고 4번만 관계부사나 관계대명사일 거고 5번도 동사예요. 그쵸? 그럼 1, 2, 3, 4, 5를 보기를 차례대로 보는 게 아니라 동사부터 가져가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1번 문장에 있어서 1번은 동사예요? 아니에요? living이. 아니에요. 주어가 있어요? living 문장에? living 문장에 주어가 없죠? 주어가 없다는 건 얘는 무슨 구문이에요? 분사예요. 분사 구문은 뭘 찾아야 돼요? 이 동사의 역할을 하는 주어를 찾아요. 주체. 주체가 누굽니까? 컴마 다음에 주체. 주어가 누구예요? American women이 주어가 되는 거고 were가 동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fashionable한 미국 여자들이 파리로부터 멀리 떨어져 살았기 때문에, 살았다라는 주체가 누구예요? 여자들이기 때문에 ing가 맞고요. 2번 하신 분. 자, 2번은 일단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필요 없어요. in부터 시작해서 컴마까지 필요 없지? 됐어? 주어가 book이죠. Book은 포함한다죠. 자, 선생님이 require라든지 include라든지 이 단어가 뭐 한 것 같지만 사람이 주어가 됐을 때는 요구되어진다. 우리 그러니까 그 직업은 특별한 기술을 요구한다잖아. 그러면 사람한테는 그 기술이 요구되어진다라고 하는 거라고. 그래서 사람은 is required가 되는 거지만 그냥 그 직업 자체는 사람한테 이러한 기술을 요구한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require라는 단어라든지 include라는 단어는 사물이 주어일 때 능동으로 가요.
이 책은 포함한다, 포함했다. 뭐를? 이러이러한 기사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거 말고 선생님이 기말고사 기간에 계속 얘기했던 거 including이라는 말이 있으면 뭐라 그랬지? including은 such as나 like처럼 뭐뭐처럼 뭐뭐 같이로 해석한다라고 했죠. 그치? 책에서도 했고 Reading Expert에서도 했고 계속 얘기했어, including에 대한 단어를. 자, 3번 문장이 긴 것 같아요. 괜찮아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버릴 거니까요. 3번 문장 어디까지 버려요? many부터 시작해서 year까지 버릴 거죠. 그쵸? 그 다음에 but이 나왔고 it이 뭔지는 알아봐야겠죠? 자, 지시대명사가 무엇인지 알아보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앞에 걸 다 일일이 해석한다? 어떻게 하라고? 주어가 it이면 앞문장에 뭘 찾고? 주어를 찾고 it이 목적어면 앞문장에 목적어를 찾아봐라. 그게 빠르다라고 했지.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t의 앞문장의 주어가 뭡니까? 뭐예요? 크게 얘기해주면 안 돼? 뭐예요? it의 앞문장의 주어가 magazine이죠. 그치? 그럼 magazine은 continue to be가 동사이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것이었다. 뭐 할 때까지? 그것이 magazine이 출판되기 위해서 멈춘 거예요? 아니면 출판되던 거가 멈춘 거예요? 출판되던 것이 멈춘 거죠. stop ing가 하던 것을 멈추는 거고 stop to가 하기 위해서 멈춘 거였었잖아. 맞죠? 자, 그 다음 when이라고 하는 거가 있으면 4번에 문장이 완벽하냐 완벽하지 않냐만 보겠습니다. Civil War가 선행사겠죠. 그 다음에 Federate States가 주어일 거고요. 연방정부가 were blockaded and cut off까지가 동사죠. 그치? 그러면 얘네가 블럭이 되어졌고 그 다음에 뭐 잘려졌다, 소외되었다. 어디로부터? 나머지 세계로부터. 뭐 동안에? 뭐 동안에? Civil War 동안에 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during이라고 하는 것도 전치사구고 from이라고 하는 것도 전치사구지. 전치사구는 뭐라고? 쓰레기. 그래서 목적어가 필요가 없는 말이기 때문에 when이 맞네요.
5번 하신 분. 5번 답이라고 한 사람은 없어요? 다행이네. 5번은 동사를 선생님이 were known을 동사라고 보지 말랬지. 어디까지를 동사라고 보라 그랬어? Were known to work까지를 동사라고 보기 때문에 were known to가 필요한 게 아니라 work만 가져간다고. 그래서 were known이라고 하는 거는 필요 없는 말이 되겠어요. 됐고. 자, 29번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기 때문에요. A에서 필요한 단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표시해 보시고요. B에서 표시하시고 C에서 표시해 보세요. 시켜야지. A, B, C에서 필요한 키워드에 동그라미를 쳐보시길 바래요. 30초 드리죠. 자, 29번에 있어서 A하고 B하고 C하고 둘 중에 하나 있는 거는 그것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A에서 필요한 말 보현아 얘기해 주세요.
People feel conflict
네. Feel, conflict,
being controlled
being controlled,
and self-determination.
and 그 다음에 self determination.
Self
Determination. 자, feel을 안 가져가고 그냥 conflict만 가져간 사람들도 있었어요. 왜? 그게 갈등이 된다는 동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between A and B니까 between하고 and를 가져간 사람도 있었어요. Between controlled, 그 다음에는 someone, 다른 사람에 의해서 통제되어지는 것과 그 다음에는 own self-determination이잖아. 혹은 their self-determination이잖아. 자기가 결정하는 것 사이에 갈등을 느낀다. 아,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할까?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까? 이 둘 중에 하나인 거지. 그 다음에 B, 예원이.
Athletes
Athletes,
feel controlled
feel, controlled 가져가도 되고 pressure 가져가도 상관없죠. 두 개 똑같은 말이니까. 그 다음에는
conform
네, to win하고 to compete하고 to conform. 뭐에다가?
Coaching
Coaching demand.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Conform이 무슨 뜻이에요? Conform.
따르다.
따르다, 순응하다. Conform 말고 뭐뭐 있었어요? Follow, obey, comply. 얘네가 다 따르다, 순응하다 라는 말이었죠. Conform, follow, obey, comply. Subject도 복종하다, 순응하다 라는 뜻이 있잖아. Subject의 동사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C. C에 있어서 승현아, C에 있어서는 뭐가 될까?
Coach control athletes behavior, thus undermining motivation.
네. 리서치부터 어디까지 버렸어요? That까지 버렸죠? 그래서 coach, control, athletes, thus, undermining, intrinsic 가져가셔도 되고 motivation 가져가셔도 상관없고 intrinsic이라고 하는 거는 그 본인의 것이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intrinsic하고 motivation을 같이 봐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31번. 자, 31번 보시면 31번에 있어서 빈칸 문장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필요 없어. 우리 빈칸은 빈칸 문장부터 보는 거였잖아. 그래서 they 뭐냐 in recent 그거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버려? found that까지 안 가져가지. 그리고 나서는 one species butterfly, 한 butterfly가 glide near the ground. 자, glide near the ground를 하는데 어떠한 방식으로라고 돼 있어. 우리 매너하고 manners가 있을 때 매너는 way, 방법이었고 manners가 뭐였어요? Manners가 예의 범절이라는 뜻이었죠. Manners가 예의 범절, 매너는 수단 방법. 그래서 요거를 찾아보려고 했더니 다 뭐야? 위에 첫 문장부터는 예시지. 예시는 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암하고 두 번째 문장에 보니까 첫 번째 문장이 다섯 줄이었어. 예시니까 버렸어. 다섯 줄을 한꺼번에 버리고 얼마나 행복하니. According to 이게 주제문이 되는 거니까 they are demonstrating도 필요 없고 the ground effect가 필요한 거지, 우리는. 그럼 the ground effect가 제목이 되는 거고 이 the ground effect가 뭔지 봤더니 phenomenon인데 어떤 phenomenon이래? Occurs whenever wings near the fixed surface. Increases lift, decreases drag, easier flight. 쉽게 비행을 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1, 2, 3, 4, 5 중에 뭐가 돼야 되겠어요? 쉽게 뭔가를 할 수 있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비행을 하거나 착륙을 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해서 1번이 되는 게 맞겠지? 자, 그 다음 32번에서 보기를 보세요. 보기에서 여러분이 찾으셔야 되는 거가 있어요. 같은 말. 같은 말을 한번 찾아보세요. 1, 2, 3, 4, 5에서 같은 말이 무엇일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같이 나온 말. 진경이 뭐 있어? 같이 나온 말. 똑같은 단어 뭐 있어요? 1번에 predict라는 말이 있어요. predict future라는 말이 있네요. 5번에 뭐가 있어요? predict survival이 있네요. 그치? 근데 1번하고 5번에 predict라는 말이 있는데요. 4번에서도 하나 찾아주셔야 돼요. 4번에 어떤 단어가 predict랑 같을까요? Tomorrow하고 하나 더 있어야지. Understand tomorrow라는 말이 ability understand tomorrow란 말이 뭐가 돼야 돼요? 미래를 예측하다라는 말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1번에 있어서 미래를 예측하다, 4번도 미래를 예측하다, 5번은 생존을 예측하다라고 돼 있어. 그치? 그럼 미래를 예측하다라는 말이 1번하고 4번에 있는데 1번은 뭐라고 돼 있니? Impossibility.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나왔고 4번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나왔고 5번은 생존을 예측하는 능력이라고 나왔죠. 그럼 느낌에도 생존이면 5번이 답이겠고 미래를 예측하는 거면 1번, 4번이 답이겠지. 그러면 1번, 4번의 반대잖아. 1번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안 된다. 4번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나왔지? 자, 아까 선생님이 몇 번이더라? 23번에서 appearance라는 말과 같은 것을 찾아보라고 한 것처럼 32번에 있어서도 예측하다라는 말이 9개 있어요. 그 답을 그렇게 주는 거라고. 자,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두 번째 줄에 뭐 보여요? 두 번째 줄에 predict the future라는 말이 보이시죠? 그죠? predict future 1번 쓰시고요. 나머지 8개를 찾아보시지요. 찾아보셔요. 동그라미 써갖고 번호 표시해주세요.
자, 찾으셨죠? 자꾸 prediction만 하고 지금 가만히 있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두 번째 줄에 predict the future, 그 다음 세 번째 줄에도 하나 있어요. 세 번째 줄에 모르는 단어 뭐가 있어요? prophet이란 단어가 있죠? prophet이 예언자라는 뜻이에요. 예언자. 그래서 prophet도 예언하다라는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도 있어요. 네 번째 줄에 뭐예요? forecast라는 말이 foretell이나 forecast라는 말이 예언하다, 예측하다라는 말이죠. weather forecast, 일기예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줄에도 있어요. 다섯 번째 줄에 뭐가 예측이나 예언하다라는 뜻일 것 같아요? Second sight라는 말이 예지력이라는 뜻입니다. Second sight, foresight. 자, 그 다음에 2, 4, 6, 7, 일곱 번째 줄에 뭐라고 나왔어요? Prediction 나왔죠? 여덟 번째 줄에도 뭐가 나왔어요? Prediction이 나왔죠. 근데 앞에 뭐가 있어요? And라는 말 보이시죠? And라는 말은 두 개가 같은 단어기 때문에 prediction이라는 말도 예측, 예언이라는 말이라는 걸 알 수 있는 센스. 자, 그리고 나서는 없다가, 없다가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 끝에서 다섯 번째 줄에 또 뭐라고 나왔어요? Accurate prediction 이라는 말이 나왔고요. 그 다음 끝에서 세 번째 줄에 projection이라는 말 있지. Projection이라는 말도 예측이나 예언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빈칸 4번에 있어서 보면 understand tomorrow.